어, 테크 기술 관련돼 있는 것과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모여서 하는 박람회입니다.
뭐 저희 주식회사 셔더의 컨텐츠 플랫폼이 빔 몬스터인데요.
뭐 커피숍, 식당, 카페, 병원, 뭐 학교, 관공서 등 원하는 콘텐츠들을 벽에다가 유사를 할 수가 있고 손쉽게 터치만으로 이렇게 바꾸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
지금 저희 빔몬스터는 이제 싱가포르 및 동남아의 지사 설립을 목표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K 콘텐츠가 되게 강조되고 있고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비주얼들을 동아, 이제 아시아 쪽부터 시작해서 찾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쪽에 또 에프앤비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어서요. 그쪽도 지사 설립을 목표하고 있습니다.